안녕하세요. 부보타로입니다. 오늘은 별자리 운세, 물고기 자리 2월 20일부터 3월 20일까지의 생년월일을 가지신 물고기 자리 분들의 운세를 좀 봐드릴게요. 자, 처음에 총 3장을 이렇게 펼쳤고요. 그 다음에 번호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선택을 해주시고, 자, 선택을 하셨으면 제가 1번부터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물고기 자리 운세 흐름 조언 카드. 자, 물고기 자리 분들은 올해 조금 기운 자체가 조금 막혀있는 기운이 많고, 그러니까 좀 계획을 많이 세우기만 하지 전혀 그게 실천으로 옮겨지기까지가 조금 답답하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물고기 자리 분들이 생각과 그런 부분은 굉장히 강한데 그게 행동으로 옮겨지기까지 시간이 좀 지날수록 상황이 조금 여의치 않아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게 조금 어렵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언의 카드에서 보시면 급하게 너무 서두를 필요 없고, 물고기 자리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계획적으로는 움직이지만 지금 현재 지키고 있는 거를 지켜가면서 올해 꼭 그거를 해내려고 움직이시다 보면 더 속이 답답하거나 오히려 계획도 제대로 실천을 할 수 있는 뭔가 계획 플랜을 짜는 것도 힘들 수 있으니까 지금 내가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올해 자체는 물고기 자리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내가 계약한 게 있으면 조금 먼 미래를 바라보고 조금 시간과 노력에 좀 투자를 하셔서 가시는 게 좀 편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지키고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내가 지금 생각했던 부분들은 조금 delay를 시켜서 천천히 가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물고기 자리 선택하신 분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흐름 3장, 그리고 조언의 카드 4장. 자, 2번 분들, 자, 물고기 자리 분들은 자, 운이 완전히 뒤틀어질 수도 있는 운이래요, 올해. 만약에 해외 여행을 가셔야 될 분들이면 꼭 가시는 게 좋고, 만약에 이동수를 결정을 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이동을 하셔야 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물고기 자리에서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현재 상황에 만족스럽지 못하고 답답해서 결국 내가 이동을 하는 카드가 지금 계속 뜨고 있어요. 새로운 이동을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그 이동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가 큰 변화를 노리고 있는데 그게 그 변화에 있어서 내가 좋게 가는 게 아니라 사실상은 좀 힘들어서 상처를 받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솔직히 많은 거를 내려놓고 가고 있는 상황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2번을 선택하신 물고기 자리 분들은 올해 이동수가 들어오고 답답은 하지만 뭔가 정리를 하고 새로운 변화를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그 준비를 좀 잘 하셔서 이동수가 있으니까 그 이사운이라든가 회사, 직장 아니면 연인과 헤어질 수도 있는 운이에요. 이동수라는 거는 변화가 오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잘 좀 내가 마음 추스리고 잘 하셔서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그 변화를 잘 움직이신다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나오니까 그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물고기 자리 3번 분들 흐름, 조언의 카드. 3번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본인들이 생각과 뭔가 추진력은 있는데, 추진력은 충분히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뭔가 돌파구도 나오고 어느 방향에서 크게 이동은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떠한 시작이 나오고 있는 조언의 카드가 나오고 위치도 생긴다라고 나온다라면 지금 이 카드에서 3번을 뽑으신 분들은 돌파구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과 그 다음 내가 그래도 아쉽지 않은 고민, 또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고 연인관계에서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나오거든요. 하지만 내가 조금 힘든 부분이 뭐냐면 생각이 너무 많고 또 돌파구가 나오고 새로운 시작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이 많다 보니까 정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 내가 어떻게 추진을 하고 어떠한 시작을 좀 준비를 하셔서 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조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그런 직업이나 학생 아니면 지금 위치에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분이라면 공부를 좀 많이, 먼 미래를 보고 더 많이 하시면 그 돌파구가 훨씬 좋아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3번 분들은 포인트가 뭐냐면 만약에 내가 도움을 받고자 하는 분들이 생긴다면 도움이 들어올 수 있어요. 새로운 분한테. 근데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뭐 금전적이라든가 일적으로 뭔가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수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이동을 할 수 없으니까 지금 현재 자리에서 조금 공부를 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조금 만들어서 돌파구를 만드신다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큰 변화 없이 그냥 꾸준히 잘 이어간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물고기 자리 지금 올해 3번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본 거는 총체적인 운으로 본 거니까 그걸 꼭 참고해 주시고 물고기 자리 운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